드렸습니다. <clears throat>
천천히 숫자를 거꾸로 세고 난 이제 떠나보려 해.
그 두, 어, 고,
사, 삼, 이, 일.
어, 투백?
왜, 왜, 왜? 두물이랑 옆에 것까지 할 건지 물어보던데 그냥 가.
아니, 그걸 내가 그냥 풀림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아, 그, 설계를 해야 되니까 딜러들도 원래는 설계해서 하거든.
풍부한 발톱 난타.
왜 로스트 안 했지? 아, 올라왔네?
응,
분노의 발톱 난타.
여기까지만 믿자.
응,
분노의 폭풍. 풍부한 발톱 난타. 당신에게 발톱 난타.
아, 우리 끝날 일이었구나.
응, 좋네.
흉측한 폭소. 풍부한 발톱 난타.
바로 가도 돼?
나 그거 인질 구출하고 감.
우리, 아니, 질러들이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응?
질러들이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이, 그런 거 그냥 그만.
어,
분노의 폭풍. 토템. 메마른 폭발. 풍부한 발톱 난타. 메마름.
아, 못 잘랐다.
흉측한 폭소.
그거 차단되지?
어,
오케이.
풍부한 발톱 난타. 메마른 폭발. 분노의 폭풍.
독성 덧.
어, 어, 확인 안 해봤다. 깜빡했다.
분노의 폭풍.
오랜만에 하니까 깜빡했네.
팽포한 발톱 난타. 끔찍한 폭소.
아, 안 돌아왔어.
팽포한 발톱 독성 덧.
어, 삼, 형 삼 필요 없어?
일단 고고.
오케이. 난 많이 아파서 안 돼.
어, 고.
해야 돼.
고고. 너 무적 있잖아. 그 큰 생존기 있고.
팽포한 발톱 난타. 분노의 폭풍. 팽포한 발톱 난타. 끔찍한 폭소. 부패부여의 토템. 메마른 폭발. 메마름.
근데,
메마른 폭발.
네?
난도질 광란.
원래 보통 도적부터 치나?
응? 응. 도적부터 때려.
네.
난도질 광란. 치유의 분노, 보살의 표적. 당신에게 폭풍. 당신에게 폭풍. 칼날 폭풍. 당신에게
형 사제는 질병에 있어?
응.
좋네.
사제 성기사. 이거는 연금 이십오 오브젝트가 여는 거고, 한 번 먹으면은 저 오브젝트 버튼 누르면은 한 번 질병 해제되는 거고.
한 번밖에 안 되는 거지.
응, 그 오 분 지속이야. 그리고 그래서 좀 애매해.
어그로 핀다, 튀어, 튀어. 이거 안 잡히는데, 어그로?
부패하는 뿌리.
어,
음,
토템 소환. 부패 폭발.
아, 안 잘렸어.
메마름. 메마름.
아, 진짜.
부패하는 뿌리. 타락주의.
걔도 모르겠네.
부패하는 개울.
아, 서로 어글 안 잡혀.
응?
토템 소환.
잠시만 뭐라고?
부패하는 뿌리.
서로 어글이 안 잡혀.
음,
부패 폭발.
어, 진짜.
메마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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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발. 토템 소환. 부패하는 메마름. 당신의 메마름.
오,
발구르기. 부패하는 개울. 숨결.
브레스 조심.
부패하는 개울. 부패하는 개울.
그래도 자르, 자를 수 있는 거 아니야?
어, 자를 수 있는데, 아,
발구르기.
자를 거란 보장이 없기 때문에.
에이, 이게 자르지.
음. 근데 보통 두 마리 같이 풀링 되는데, 진짜 가끔 짤 겹치면은 사람이 죽을 수 있어.
뭐, 막, 길이 왜 이렇게 헷갈리냐? 어,
예, 그뭐 알아서 하십시오.
형, 이렇게 쫄 세는 건 어떻게 해야 돼?
토템 소환.
응?
부패 폭발.
쫄 세는 건 어떻게 해야 돼? 저 완전 쬐까만 애들 있잖아.
메마름, 메마름.
아, 어.
애들은 굳이 안 잡아도 되지?
부패하는 뿌리.
그 어지간하면은 신경 쓸 만큼 써주는데 탱 생존에 지장이 있으면 안 돼. 그 원래는 그 어글 튄 애들이 탱 옆에 와서 그거 풀어달라고 하고 가는 거야.
어, 어, 나 피가 왜 이래 다니? 이거 쬐까만 애들 때리는 거?
근데 쬐깐 애들도 출혈 있거든? 출혈 고중첩 때문에 아파.
아, 그래.
어. 그 얘- 얘네가 두 마리잖아. 이거 분명히 차단 셀 수 있거든?
발구르기.
어,
그럼 갑자기 딜러 하나가 사라짐.
괴저 숨결.
하나가 아닐지도.
음,
발구르기.
아니야.
괴저 숨결. 괴저 숨결.
오, 얘네 차단 잘하는데?
그래?
안 셌잖아. 음, 어.
에이, 형. 돌아가?
<coughs> 어? 나 앉았으면 바로 가도 돼.
덩굴
이거 쫄 쪽에 붙여줘.
휘젓는 덩굴.
탱 들어가는 거.
섭취하는 중.
형, 템도 들어가 버렸는데.
음, 괜찮아, 괜찮아. 들어가서 딜 돼. 딜 남아, 남아, 남아.
아, 아,
십칠 폭군이라.
나 이거 아무도 안 되냐?
나 반만 잘랐어. 어, 원래는 스턴 써줘야 되는데 얘네 딜에 정신이 없네.
부패 분무.
나 이건 못 자름. 그냥 잡으면 되겠다. 여긴 힐할 게 없어서.
그냥 잡 봐도 안 되나?
어, 잡아, 잡아, 잡아. 잡아도 돼. 가끔 패스하는 친구도 있어서.
고약한 숨결. 격렬한 불개바람. 고약한 숨결.
이렇게 안 되겠지?
음, 아마. 잘 모르겠으면 내가 여기서 힐 한번 돌려가고. 어, 뭐 안 걸렸다, 아무도. 전투 걸린 사람한테 힐하면 나도 전투 걸리거든.
이- 이걸 패스할까 하면
야, 점프.
한 마리 안 하지? 그냥, 그냥 포스터 바로 가.
아, 아, 가, 가, 가.
잠깐만.
비명.
이거
덩굴 덧.
밀쳐내기,
고기 던지기. 당신에게 덩굴 덧. 하이에나 부르기.
밀쳐내기,
고기 던지기.
어우, 한 마리 네.
<laughs>
덩굴 덧.
천자하다, 밀쳐내기,
덩굴 덧. 주위를 부르기. 덩굴 덧. 하이에나 부르기. 고기 던지기. 덩굴 덧.
천자하다,
덩굴 덧.
밀쳐내기,
주위를 부르기.
아, 나 이- 이거 아무도 안 살려.
덩굴 덧.
진기가 살려줄 수도 있는 거잖아.
음, 아, 그냥 뭐, 그냥 냅둬. 죽으면 죽는 거고.
덩굴 덧. 당신의 덩굴 덧.
천자하다,
뭐라 그러나?
아, 그 딜딸 치고 있는데 스턴 먹었었다고.
어,
근데 그거 그냥 피하면 되는 거지 않나, 멍청아?
얘들아, 제발, 안 돼. 광대 못 먹어.
야, 그냥 쳐, 그냥 쳐. 그냥 빡 일어나는데.
끔찍한 폭소.
이것도 갖고 가도 되지?
잡아도 되고 패스해도 되고 네 맘대로.
근데 이게 구경하더라고.
얘네가 제일 더러운 몹이야 여기서. 그래서 안 잡아. 퍼센트는 많이 주거든?
어.
근데 얘네가 다 질병 쓰잖아.
메마른 전염.
근데 네 마리야.
메마른 전염. 메마른 전염.
근데 클릭하면 한 마리씩 오는데?
메마른 전염. 메마른 전염.
아이씨. 어, 얘, 얘 다 링크 아니고 따로 와.
어,
그러니까 얘 퍼센트 하려면은 몰아잡아야 되잖아. 그, 그러면은 그렇다 그거지.
메마른 전염. 메마른 전염.
어,
메마른 전염.
지금은 이렇게 우리 질병해제 두 명이 있어서 아무 문제 없거든.
어.
네, 질병해제 없을 때 얘네 잡으면 귀찮으니까 아예 안 잡는 루트를 만드는 거지.
알았어.
썩어가는 쇄도. 분노의 폭풍.
무릎으로 바닥 조심하세요.
원래 잘, 잘라줘야 되는데? 형, 저 싸움가는 때도 있잖아.
썩어가는 쇄도.
응.
저게 뭐, 어디에 떨어진다 이런 거 표시도 안 되고 그냥 떨어지더라고.
나 그냥 랜덤 바닥이긴 한데 약간은 보여.
그래?
어, 약간 보이긴 하는데.
아, 힐러 할 때 저거 스턴을 안, 안 잘라주면 존나 죽거든.
음. 음. 저기 그냥 일단 자르면 좋고, 왜냐면 몰아서 잡아야 되잖아. 저거 시전하느라 안 온단 말이야. 그리고 캐스터도 딜 로스 생기고 끊어야 되니까 캐스팅. 하면 좋은데 다 자기 딜 딸치기 바쁘기 때문에.
썩어가는 쇄도.
바닥 조심하세요.
분노의 폭풍.
바닥 조심하세요.
저렇게 노, 그 노, 뭐지? 녹색, 노란색이래.
메마른 전염.
녹색으로 미리 살짝 보여주거든.
메마른 전염.
그래? 나 힐러 하면 왜 이리 안 보이지?
응. 그거 너가 못 본 게 아니라 그 다른 데 시선 가 있어서 그럴걸. 여기 힐도 해야 되잖아. 힐 하느라 다른 거 보는 사이에 그거 돼서 그러는데.
아, 그래서 그런가?
음. 저거 저거 근딜 도트 걸린 거 있잖아. 저것 때문에 근딜들 피가 빠져서 그거 힐하느라 바빴을 거야. 저 근딜도 다 피할 수 있거든.
당신의 메마른 전염.
어.
사거리 밖으로 빠지면 되는데 그렇게 하는 근딜이 잘 없지.
아니, 여기 보다 오면은 한 방에 죽어버리더라고.
음, 그지. 경화보다는 그게 문제지. 한 방에 죽는.
메마른 전염. 메마른 전염.
이거 퍼- 퍼센트지 부족한 것 같은데?
나, 어, 그 역방향 그 내려가면서 좀 잡아도 돼.
메마른 전염.
아니면 그 아까 걔네 있잖아. 걔네도 퍼센트 많이 주고 이 근처에서 원래 잡는 건 별로야. 여기 퍼센트 되게 안 주거든.
아, 그래?
음. 얘네 이렇게 한 무리 잡았잖아. 이거 삼 퍼센트 안 될걸?
메마른 전염.
어, 삼 퍼센트, 이 퍼센트?
음. 이 점 몇 프로 그렇게 될걸.
야, 이거 안 되겠는데?
어, 그래서 그 아까 두 마리 있던 거 있잖아. 걔네 또 잡아야 돼.
어,
썩어가는 쇄도.
이거 한참 부족하네.
음.
분노의 폭풍.
이거 택시를 따라야겠다.
흉측한 폭소.
음. 그, 그 탱커 그게 귀찮지. 루트 짜느라. 그리고 예전에 원래 여기 와도 버그 때문에 그 쫄 소환하는 친구들이 쫄 소환하는데 그게 퍼센트 줬었거든. 그래서 오버 퍼센트 돼서 루트 신경 안 써도 됐는데 그거 버그 픽스 해가지고 살짝은 신경 써야 돼. 하나 더 잡아야 될 듯?
어, 다 잡아야 되네.
음.
메마른 전염. 메마른 전염. 메마른 전염. 메마른 전염. 당신의 메마른 전염. 당신의 메마른 전염. 당신의 메마른 전염. 당신의 메마른 전염.
애초에 다 잡고 없어.
음.
메마른 전염.
그 퍼센트 설계가 경험 문제라.
메마른
어쩔 때는 맞고 어쩔 때는 안 맞더라고.
어, 그게 중간에 또 사고 난 일이 생기잖아. 그럼 자동으로 <laughs> 넘쳐버려서.
맞아요. 이상, 이상 되겠네?
아, 예, 당연히 이상이지.
바닥 모금인데
시끄름.
야, 그쪽으로 쓰면 저, 잠시만.
생존기 사고야.
어?
하하하하. 그, 저거 좀 살려줘. 토템 나옴.
손길.
토템만 깨고?
음.
아니, 못 깨겠는데?
에이, 이거. 에이, 괜찮아, 괜찮아.
사고야.
아니,
이게 저 원딜들 처음부터 끝까지 프리 딜 할 수 있는 자리 있거든?
어.
거기서 하려고 <laughs> 했는데 하필 브레스가 글로 튀어.
아, 브레스를 내가 거기로 유도한 거야?
어, 토템 나왔고.
손길.
아니, 내가 원래 여기에서 시작을 하거든. 거기서 시작을 하면 안 되겠네.
음.
손길.
음. 근데 저거 안 쓰는 원딜들도 있는데 제가 쓰는 애였던 거죠, 그냥. 저거 안 써도 클리어에 전혀 지장 없거든?
지식의 부식구름.
그, 근데 근데 그 원딜이 조금 더 프리 딜 하고 싶었던 거지.
사고야.
어. 아, 이거 왜 바닥을 잡냐?
손길. 생존기 사고야.
부패의 일격. 부패 파열 토템.
오,
손길.
쇠약해지는 힘.
나이스.
오, 저거 탱커 장신구인데.
오, 나도 나왔어. 뭐지, 이게?
그거 탱커 비스 장신구 중 하나.
어. 장신구가 두 개나 나오네?
어, 그러니까. 아니, 저거 안 나오는 애들은 죽어라 가도 안 나오는데.
그니까. Thank you. 아, 둘 다 사연데, 어떡할까?
어, 쟤 삐졌다. <laughs> 그 풀쿨기 키자마자 뒤져가지고 <laughs> 삐진데.
네. 그래서 지금 문 열고 바로
어, 파탈한 거야. 쟤 삐져서. 나 지금 화났음. 근데 지금 장신구 나와서 아무도 관심도 안 주고 있거든.
귀한속 타면 되지, 뭐.
어. 그냥 귀환하면 돼. 그냥 그거지. 시위하는 거지. 나 아무튼 삐졌음.
You sexy.